단원 마무리 6번 순환소수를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기약분수로 나타내어라. 자, 일단 이 수를 x라고 설정을 해야 되겠죠. X는 1.5, 2땡, 4땡이라고 놓으시고, 자, 첫 번째 얼마를 곱할까요? 자, 양변에 숫자 끝까지 갈 수 있는 수를 곱하는 거예요. 자, 숫자 끝까지 가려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. 그러면 총 3칸을 가야 되니까, 자, 양변에 1000을 곱하면, 그렇죠. 자, 그러면 얼마가 되죠? 1000x는 1524.242424 점점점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양변에, 자, 얼마를 곱하냐면 이번에는 순환마디 앞에까지 보낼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한 칸만 딱 옮겨가면 되겠죠. 그래서 양변에 10을 곱하면 서술형이기 때문에 자세히 적는 거예요. 자, 10x는 15.242424가 됩니다. 그쵸? 자, 이제 이 식에다가 이름을 붙여볼게요. 이 식을 기역이라고 하고 이 식을 니은이라고 하면, 자, 기역에서 니은을 빼면, 그쵸? 자, 그래서 좌변은 990x가 되겠고 우변은 얼마가 되겠죠? 1509가 됩니다. 소수점은 다 사라지고 1524 빼기 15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고 x는 990분의 1509가 됩니다. 그쵸? 근데 약분이 될 것 같아요. 3으로 우리 한번 약분을 해주면 330분의 503이 될 거예요. 정답은 330분의 503이고 서술형이기 때문에 좀 자세히 이렇게 선생님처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